또 놀러 갔는데 뭐. 참, 이 둘째가 깨가지고 밥 달라고 주고 하, 참.
아, 한숨 형님.
오늘 또 나갔지. 내일 또 아침에 또 나간다 하지. 똑같은 거 바로 누가 보노?
바로 3창.
형님 그거 아닌 것 같습니다 형님.
아, 형님, 형님, 형님 다시 한 번만 생각해 주십시오.
<laughs>
아, 오케이. 절충.
캠프 찰리 형님 살짝만
아, 오케이. 절충.
이 형님 캠프 엄청 좋아하시네.
브라보 정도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브라보.
브라보는 괜찮다.
오케이, 브라보 브라보.
오케이.
바로 내리는 것보단 낫지.
요,
1번님 안녕하세요. 1번님.
어서오세요.
예,
1번님도 살짝 형님 느낌이 있는데?
약간 최고참 느낌 나는데.
오케이, 행복한님
그러니까요.
제가요.
오셨네요.
행복한님은 좀 원사님 어때요?
그거는 좀
원사님.
아, 원사까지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중사님.
아, 중사보다 많고.
공사까지는 아니고.
아유, 형님 중사보다 많죠.
아, 그럼 1번님이 제일 형님 하시고요.
<laughs>
4번님이 둘째 형님 하시죠.
오케이.
4번님이랑 저랑 연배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일단 말투만 뭐하니?
4번님 이게 실례가 안 된다면 연세가 어떻게 되십니까?
<laughs> 자, 나이 까나요?
연세가 이거 나이.
자, 형님도 올해 춘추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니라.
네, 올해 31살입니다.
예? 잘못 들었습니다.
31살이요?
31살입니다.
아, 31년생 아니고요 형님.
31살.
31살이면 저랑 나이 차이가 좀 나네요.
아, 근데 많이 온다. 아, 오케이. 진공청소기 할게요, 바로.
오케이.
저희 형님이 쫄하시면은 저는 겁먹습니다, 바로.
어?
와, 티라 티라 존나 많다.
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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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아.
부스스 뭐야 부스스.
아우! 여기 3명, 여기 3명, 3명!
<laughs>
뭐야? 아우! 나이스.
오케이, 복수 지렸고.
아, 또 있네. 아, 왜 말 안 해줘, 형님. 자, 바로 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젊은 친구들이 벌써 죽
<laughs> 아, 형님들 잘하시네. 형님들 피지컬이 난리가 났네.
너무하네.
역시 상사 중사. 형님들 죄송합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아직 예비군이라 죄송합니다.
아, 예비군 좋지.
<laughs> 아, 형님 한숨에서 되게 저희 아버지를 느꼈네요.
내가 자식이 둘이거든요.
우와.
와.
7살이랑 1살.
형님, 혹시 죄송한데 결혼 추천하십니까? 안 하십니까?
<laughs> 지금 고민이신가 봐요.
<laughs>
잠깐만, 여자친구분 소환할게요.
또 놀러 갔는데 뭐. 참.
아, 너무 속상하네요.
그래서 남편은 집에서 배그하고 있고.
나 이거 첫 판이에요.
아, 그럼
아.
아이고.
이 둘째가 깨가지고 밥 달라고 주고 하, 참.
아. 한숨 형님.
아, 형님 한숨에서 저희 아버지를 봐버렸네요.
이것이 가장인가?
결혼하지 마라.
<laughs>
남자는 쉬는 날이 없어요. 자, 오늘 쉬는 날이거든요, 내일이랑.
네.
네.
오늘 또 나갔지. 내일 또 아침에 또 나간다 하지. 똑같은 거 바로 누가 보노?
돈 벌어, 아빠, 씨. 난 그러면 언제 쉬노?
아버지의 고충.
아, 아버지.
부모님한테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면 살아야 돼, 진짜.
아, 그러게요. 아버지 사랑해요. 한 말씀 드리고 왔네요.
아들 여자친구 없어요.
왜 뼈 때리세요?
아, 있습니다. 어?
결혼을 하지 말.
아, 네, 지금 이거 지금 전쟁 중인데 자기야 좀만 기다려봐라.
<laughs>
우리
나갈 수가 없다. 내 나가면 깨진다 팀이.
다들 사운드를 크게 하고 게임해요.
사운드요.
사운드요? 100까지 올리고 가죠, 형님.
네, 100까지 올리고 하죠.
그래야 저 멀리 있는 것도 다 들리죠.
지금 제 화면 보고 있는 사람 있죠?
네네네. 저 보고 있습니다.
나 이래 뛰어가다가 갑자기
나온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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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오, <laughs>
<laughs>
잠깐만.
아니 개웃기네.
좋다, 튀라, 튀라, 튀라. 튀라.
안 돼, 아버지!
형님 어딘데요?
와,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야 새끼네 진짜.
형님 무슨 말씀하실라다 갑자기 보였네.
어? 뒤에는 한 마리 잡았거든, 형님. 바로 앞에 어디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바로 붙었다고? 네, 들어오세요. 일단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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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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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라.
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아!
아, 형님들.
까비. 형님들 재밌게 게임했습니다.